안녕하세요, 야무예요. 오늘은 테라레이드에서 꼭 지켜야 할 다섯 가지 팁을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 테라레이드 할 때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만들었으니까 잘 사용하시길 바래요. 테라레이드에서 꼭 지켜야 할 다섯 가지. 레이드 포켓몬의 원래 타입 꼭 확인하기. 보시면 이게 찌리비인데 원래 타입이 전기인데 테라스탈 타입이 드래곤이에요. 그래서 아 마릴리랑 님피아 중에 뭐 고를까 하다가 마릴리를 제가 골랐는데 마릴리는 전기 타입이 약하기 때문에 까딱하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원래 타입을 잘 확인하시기 바래요. 자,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배복하고, 아 배복했죠. 자, 이제 배복 잘 쌓았어요. 이제 드래곤 타입 아주 간단하게 끝낼 수 있겠는데? 이거 한 일 분 만에 끝낼 수 있겠는데? 어? 두 번째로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레벨 백 만들어 오시고 노력치 작업 꼭 해야 합니다. 이거는 패스할게요. 세 번째는 응원 잘 이용하기예요. 이게 응원별로 좀 팁을 알려드리면 공격 응원 같은 경우는 후반부에 다들 에이치피가 반 정도 남아서 스탯을 새로 쌓기에는 좀 애매해 보일 때 그때 쓰시면 좋습니다. 이번 예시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가 찼어요. 그런데도 이제 또 다시 배복치기 좀 애매하니까 이제 한 분이 다른 한 분이 그냥 공격 응원을 해서 다 같이 공격이 높아져가지고 데미지를 좀 많이 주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이제 방어 응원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드 포켓몬이 나한테 효과가 좋은 기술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생각보다 맞았을 때 데미지가 크면 에이치피 회복보다는 방어 응원을 쓰는 게 좋습니다. 물론 서포터가 레이드 첫 턴에 써주는 게 이상적이고 바로 쓰러질 것 같으면 에이치피 회복 쓰시는 게 나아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무조건 방어 쓰라는 게 아니라 에이치피 회복이 더 급하면 에이치피 회복을 쓰시고 방어를 쓸 수 있는 여력이 되면 방어를 쓰시는 게 좋아요. 자, 예시를 보여드리면 제가 열심히 배복을 쌓고 있어요. 배복 쌓고 있는데 아 이제 한 턴만 치면 되겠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몽 열매 먹고 아 진짜 오구오구 잘한다 자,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꺼질 뻔했죠. 하지만 이제 효-, 눈치 좋으신 우리 동료분께서 바로 방어를 높여주신 덕분에 두 번째 턴에 이제 십만 마력을 받았을 때는 에이치피가 훨씬 더 적게 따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세 번째로 에이치피 응원 같은 경우는 이제 나 혹은 동료가 에이치피가 삼분의 일 정도 남았을 때는 내가 여유가 있으면 무조건 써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레이드는 쓰러지면 안 되기 때문에. 요게 또 예시를 가져오면은 자, 이번 턴 같은 경우는 마릴리하고 마릴리 에이치피였고 님피아 쓰러졌죠. 자, 그러니까 이제 동료분께서 에이치피를 높여주신 덕분에 다들 에이치피가 높아졌죠. 근데 참고로 여기서 왜 야무님은 에이치피 안 높여주셨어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이게 약간 눈치 싸움인데 보시면은 봐요. 님피아는 헤비봄브에 계속 쓰러지고 있죠. 마릴리는 지금 에이치피가 반밖에 없어서 배복 쌓기가 어려워요. 그 와중에 저는 노멀 테라스탈로 했기 때문에 안정적이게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와중에 블래키 분이 또 눈치가 좋으셔가지고 이제 제가 노멀로 테라스탈 하는 걸 보고 저한테 도우미를 쳐주는 상황이었죠. 자, 이게 다 좀 잘 맞아 떨어졌어요. 다들 눈치가 좀 빨랐던 거죠. 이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자, 그러면 지금 시간도 없고 저밖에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없어요. 나머지는 살기 바빠요. 블래키는 저한테 도움을 쳐주고 있-, 도우미를 쳐줘서 제가 하이퍼 보이스로 데미지 입히고 있고, 자, 저기 왼쪽에 동료분은 계속 응원하면서 안 쓰러지려고 계속 난리 치고 있죠. 그 덕분에 이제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다들 아무도 안 쓰러지고 안정적으로 레이드를 끝낼 수 있어요. 다들 눈치가 잘 맞아 떨어졌던 그런 판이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메타몽 레이드입니다. 메타몽 레이드는 주최자는 레벨 일 포켓몬으로 하는 건 국룰이죠. 왜냐하면 메타몽은 레이드를 주최하는 사람의 포켓몬을 따라서 변신하기 때문에 레벨 일 포켓몬을 놔두시면 됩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잉어킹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아주 쉽죠. 그냥 바로 한 대 쳐주시면 레이드가 끝입니다. 다섯 번째, 이제 서포터의 표본. 이거는 예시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서포터는 이제 적절한 타이밍에 응원해주고 싫은 소리, 거짓 울음으로 레이드 포켓몬을 약하게 만든 다음에 도발로 전기 자석파 같은 상태 이상을 방지해주고 도우미로 도움을 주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제가 몇 개 잘 하시는 분들을 가져와 봤어요. 자, 일단 이번 같은 경우는 제가 배북을 하는 와중에 그 블래키가 싫은 소리를 한 턴 쏴서 이제 뽀록나의 방어를 낮췄고요. 블래키가 싫은 소리를 한 번 더 해서 덕분에 이제 저는 배북을 안정적이게 쌓고 인파이트로 한 턴에 끝낼 수 있었던 레이드였어요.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이제 오롱털이 좀 잘 해주셨는데요. 이제 오롱털이 일단은 첫 턴에 바로 도발을 썼어요. 이제 도발을 쓴 덕분에 뽀록나가 버섯포자를 쓰는 걸 방지를 했고요. 그래서 저희 팀이, 우리 팀이 잠드는 걸 방지했고요. 두 번째로는 뽀록나가 속임수를 쓰는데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바로 리플렉터로 이제 벽을 깔아줘가지고 요 판도 되게 수월하게 끝냈던 판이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압축해가지고 간단한 팁들을 알아봤는데 이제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레이드는 계속 눈치 싸움이에요. 상대방이 어떻게 하는지도 봐야 되고 전체적인 판을 계속 보려고 노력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 모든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유용한 팁으로 만나요. 안녕!